자, 오늘은 열감지 적외선 카메라 비에이 구삼일공이라고 하는 제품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이 카메라는 이제 위에 부분이 열감지 센서고요. 이 양쪽이 적외선 센서입니다. 그리고 밑에가 카메라 렌즈고요. 자, 이 장비들은 대개보면 뭐 산양삼을 키운다거나 특용작물 하시는 분들, 또 비닐하우스에서 고가의 농산물을 재배하시는 분들의 도난 방지를 위해서 많이 사용하시고요. 뭐 쓰레기 불법 투기자 검거, 저, 증거 잡는다든지 아니면 뭐 차량 훼손을 한다든지 이런 증거를 포착하기 위해서 많이들 사용하는 카메라입니다. 자, 그러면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어보시면, 예, 자, 모니터가 있고 여기 작동 패드가 있습니다. 기능 선택하는 작동 패드가 있고요. 오른쪽을 보시면 이 건전지가 여덟 개가 들어갑니다. 에이에이 건전지 여덟 개가 들어가는데, 이 건전지는 이제 사용하실 때, 에, 그 알카리성 건전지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건전지는 오래 못 갑니다. 그래서 알카리성 건전지 여덟 개를 꼭, 어, 사서 여기에 넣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작동법을 볼까요? 밑에 보면 off, test on이라고 하는 이 글씨가 있습니다. 까만 스위치죠. 이게 전원 스위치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위에 올리면 테스트 모드입니다. 테스트 모드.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기능 선택을, 원하는 기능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메뉴 버튼을 제가 일단 제일 처음 상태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제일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거를 이제 한글로 바꿔야 되겠다. 그러면 이 메뉴 버튼을 자, 누릅니다. 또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어, 에스디 카드 이 area에 도착하죠. 그럼 여기서 화살표를 눌러서 밑으로 내립니다. Language 영어를, 어, 한글로 바꿔야 되겠죠. 오른쪽 화살표를 누릅니다. 자, 한국어로 바뀝니다. 바뀌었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다른 기능 선택하러 갈까요? 자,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 모드를 보면 모드에 이제 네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비디오, 그 다음에 카메라 비디오, 감시 장치, 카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초, 예, 제일 처음에 갈 때는 카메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건 영, 그 상대를, 어, 감지하면 사진을 찍는 겁니다. 한 방씩. 네, 그리고 눌러보면 비디오는 상대가, 어, 감지됐을 때 동영상을 촬영하는 기능이고요. 예, 카메라 비디오는 감지됐을 때 사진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동영상을 촬영하는 기능.
그리고 감지장치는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비디오에 놓고 쓰시면 됩니다. 감지장치 영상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미지 사이즈는 십이 엠피가 맞고요. 비디오 사이즈, 요게 갈 때는 천팔십 픽셀로 되어 있습니다. 천팔십 픽셀은 에, 화질은 선명하지만 메모리 소모가 굉장히 많고요. 배터리가 금방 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굳이 천팔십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요거는 칠백이십 픽셀로 맞추는 최적의 상태입니다. 주시고요. 사진 포토는 그냥 지나가시고, 비디오 길이도 오 초에서 십 초, 십오 초 이렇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늘릴 수가 있어요. 비디오 한번 촬영할 때 그, 그 길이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것도 길어지면 메모리 소모가 빠르고 배터리 소모가 빠릅니다. 그래서 약 한 십 초나 어, 저기 오 초, 장시간 촬영할 때는 오 초 정도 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세팅이 됐죠. 그 다음 다시 다른 메뉴로 갈까요? 메뉴 버튼 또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에, 지금 도착했을 때는 이 타임 랩스가 삼 초로 아마 되어 있을 겁니다. 삼 초. 이거를 화살표를 눌러서, 좌측 화살표를 눌러서 오프 시켜야 됩니다. 예, 오프 시켜 놓고요. 예, 다른 기능들은 그대로, 어, 보낸 대로 이렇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별도로 맞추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다 표준으로 되어 있고요. 다시 메뉴 버튼 누릅니다. 여기 보면 우리가 한국어를 바꿨죠. 그 다음에 시간 설정을 해야 되겠죠. 자, 시간 설정 내리고 오케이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십팔 년 뭐 시월 십일 이렇게 되어 있죠. 만약에 십구 년이다. 그럼 화살표 위에 눌러 십구 년이 되겠죠. 그렇죠? 아니 십팔 년이니까 하고, 자, 옆에 옆 오른쪽 화살표 누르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어, 십일월이면 올려서 십일월, 또 다음으로 넘깁니다. 며칠? 십삼 일. 그럼 올려서 십삼 일, 또 다음으로 넘겨요. 시간이에요. 몇 시 몇 분 몇 초입니다. 어, 세 시면 에, 십오 시, 그죠? 그 다음에 또 넘기고요. 삼십 분, 그럼 밑으로 내려서 삼십 분을 선택을 하시고, 그 옆에 초입니다. 예, 초는 그냥 무시하고 가세요. 계속 밀어서 또 가고 가면 자동으로 세팅이 된 겁니다. 십일월 십삼 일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음, 되고요. 예, 우리가 내려보낼 때 최적의 상태로 이제 만들어서 내려보내니까 굳이 뭐 다른 거 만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메뉴를 다 맞췄다. 그러면 어때요? 나가야 되겠죠. 예, 비상구라고 돼 있죠. 샵 버튼을 누르시면 자, 영상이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촬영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 테스트 모드에서 우리가 원하는 위치, 각도를 카메라 보고 잡으세요. 아, 이 정도면 찍게 하면 그대로 잡고, 아, 여기다 부착하면 잘 잡히겠구나. 사람이 이렇게 딱 설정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녹화를 하시려면 전원 버튼을 최고 위에 온으로 킵니다. 올리면 모니터 불이 꺼지고, 예, 지금부터 영상 촬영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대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 그리고 이제 촬영이 끝났다. 그러면 오셔서 뚜껑을 열고 이 온으로 됐던 버튼, 버튼을 출구 밑으로 내립니다. 그러면 촬영됐던 영상이 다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저장된 영상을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때는 버튼을 테스트 모드로 다시 올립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촬영을 끝났을 때는 꼭 뚜껑을 열고 버튼을 밑으로 내려야, 최하 밑으로 오프 쪽으로 내려야 저장이 됩니다. 이거 안 내리시면 안 돼요. 자, 내렸고 이제 녹화 영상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테스트 모드 한 단계를 올렸습니다. 예, 영상을 보고 싶다. 그러면 리플레이라고 되어 있죠. 보세요. R E P L A Y 리플레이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면 녹화 영상이 지금 여기 떴습니다. 그죠? 여기 정지되어 있죠? 자, 오케이 누릅니다. 어, 지금은 촬영했던 나오고요. 다음 걸 보고 싶다 하면 여기 화살표를 눌러서 다음 거 누르고 플레이. 계속 나오죠.
잠궈서 나무나 동일한 곳에 부착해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금방 녹음한 거, 녹음한 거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은 계속 넘어가면서 삼, 사, 오 뭐 파일이 많이 녹화가 되겠죠. 그때는 누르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영상을 또 지워야 되겠죠. 어, 지금까지 봤던 영상을 지워야 될, 지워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영상을, 중요한 거는 파일이 녹화 영상이 있다면, 어, 녹화 영상을, 어, 컴퓨터에 저장하셔도 되고요. 어, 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사용, 사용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지금 녹화된 영상에서 지워야 되겠죠. 우리가 지우려고 하면, 어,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메뉴 버튼 누르면 삭제가 표시되죠. 삭제 뜨죠. 메뉴 버튼 누르면 그 상태에서 녹화 영상이 위치에서 삭제를 누르셔야 돼요. 누르시고 오케이. 모두 지우기, 화살표 밑으로 내려서 모두 지우기, 오케이. 전체 삭제, 예를 또 내리셔서 예 선택하고 오케이. 예, 다 삭제됐습니다. 이제 예, 그리고 나가시면 됩니다. 이미지 없으면 그렇게 나오죠. 어, 지금까지 B A 구삼일공 사용법에 대해서 어, 여러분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보안정보통신입니다.